오늘 마가복음 묵상 34번째 시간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부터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아서 말라 죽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에는 무화과 나무가 말라서 죽은 그 이야기는 없지만 20절 이하에 보면 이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늘 참 의문이 있습니다. 어떤 의문입니까? 아니, 예수님은 지금 무화과 철도 아닌데 그 무화과 나무 밑에 가서 무화과 열매를 구했고 또 무화과 나무가 없다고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이 모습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 동떨어지고 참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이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무화과의 철이 아닌데 무화과 열매가 없다고 저주한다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이기 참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으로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다가 20절 이하에 이 이야기가 계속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으시다가 없었고, 그랬더니 그 나무를 저주하셨고, 그리고 그날은 끝이 났죠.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20절부터 보면 이야기가 계속되는데요. 그 다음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돌아오다가 아마 그 똑같은 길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셨겠죠. 근데 어저께 있었던 그 무화과 나무가 다 말라서 죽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무를 보면서 베드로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님 보고 선생님, 어제 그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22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고 나서 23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에게요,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을 통해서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어서 이렇게 저주해서 그 나무가 말랐다는 것보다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도 헛되지 않고 거짓이 아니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화과나무 하나를 자기의 사역의 어떤 상징물로 쓴 거죠. 무화과나무를 저주했고 그 무화과나무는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되구나. 이것을 믿게 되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야, 내 말을 믿어야 된다. 내 말을 믿어야 된다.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이 믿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죽이면서까지도 제자들에게 꼭 믿어야 될 것을 가르치고 싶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예수님의 길이 하나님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야말로 죽는 것 같지만 부활의 길이라는 것을 제자들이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믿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겠다고 이야기했을 때 그거는 안 된다고 오히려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윽박지르고 이랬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고요. 가룟 유다는 결국은 예수님을 떠나버렸고요. 나머지 제자들도 그 십자가의 길은 우리 길이 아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어제 본문의 말씀을 빌어서 쓰면 주작대로와 같은 그 넓고 그래서 그 길에 카펫이 깔려 있고 백마를 타고 가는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지 어찌 나귀 새끼를 타고 발을 땅에 끌리면서 볼품없이 겉옷 자락을 밟으면서 가느냐, 이것은 왕의 길이 아니다. 이런 제자들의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생각을 아시듯이 너희들 생각 버려야 된다. 그리고 내가 한 말을 꼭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 하나님의 길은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영광을 찾아가는 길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말리면서까지도 말씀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 말씀이 이해가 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기도하면서 하시는 일들이 있죠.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이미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사십시오. 여러분 원하는 그 미래의 모습이 있잖아요. 나는 이미 그 모습으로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사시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믿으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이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 삶의 매일매일은 기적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이 믿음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딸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각자가 처해 있는 곳에서 우리 각자가 해야 될 일을 해보자고요. 분명히 좋은 열매가 무화과가 주렁주렁 달리는 그런 무화과 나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의 열매가 우리 삶에 풍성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